한국형 퍼머컬처 농장의 특징 중에 하나인 탄소순환 농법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 포도가 한 그루에 4,500송이를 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 저거 퇴비 엄청 많이 집어넣겠구나 라고 생각하지만 그 반대예요. 이 퇴비 이런 거 집어넣지 않고요. 버섯 폐배지를 집어넣습니다. 버섯 폐배지는 버섯을 키우고 버리는 거 있죠? 이 비닐봉지에 이렇게 들어있는 거. 이 성분이 톱밥, 미강, 왕겨예요. 쌀겨. 그 다음에 탄산칼슘, 그리고 균, 버섯균, 이렇게 담겨져 있는 그 버섯 폐배지죠. 자, 이 재료들이 다 갈색이죠. 이게 다 어디에 있는 것들이죠? 숲에 있는 재료들이죠. 톱밥, 나무 가른 거잖아요. 질소를 넣는 게 아니라 탄소를 많이 집어넣습니다. 자, 이분이 이렇게 설명하시네요. 식물의 흐름을 질소가 아닌 탄소순환에 맞춰서 포도가 가진 면역력, 자가치유력 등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인간의 간섭을 최소화한다고 했어요. 자, 두 번째는 이거는 투입을 최대한 적게 하는 이런 무투입 농법입니다. 이분이 자연재배협회 회장이신데 제가 이분 밑에서 같이 이제 이 활동을 했었었는데, 농약, 비료, 경운, 제초, 퇴비 이 5가지를 안 하는 거는 기본이고요. 플러스 물도 잘 안 줘요. 그래서 비가림 재배라고 합니다. 물을 잘 안 주려면 어디서 키워야 돼요? 이 비닐하우스 안에서 장마철에 비를 막아야 돼요. 자, 얼마나 물을 안 줬으면 저렇게 땅이 쩍쩍 갈라집니다. 상추지요. 저한테 이 상추를 한번 뜯어 먹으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 상추를 뜯어봤는데 딱 소리가 나요. 그리고 하얀 진액이 나옵니다. 우리 상추 먹으면 졸렵다는 얘기 들어본 적 있으시죠? 그게 바로 이 하얀 진액을 먹어서 그렇습니다. 이게 락투카리움 또는 락투신이라는 그런 성분인데, 이거는 상추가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뿜어내는 타감물질이에요. 벌레들이 이거를 이렇게 상추를 뜯어 먹으면 이 하얀 진액까지 같이 먹게 되지요. 그러면 그게 막 쌉싸름해요. 그래서 또 벌레들이 퇴퇴 뱉고서는 다시는 안 갑니다. 그런데 사람이 이걸 먹으면 쌉싸름한 거예요. 이분의 상추는 밥이랑 된장만 넣고 먹어도 아주 상추쌈이 맛있습니다.
자, 이 상추를 이렇게 뿌리를 뽑아보니까 뿌리가 이렇게 길어요. 이제 왜 뿌리가 길은지 아시겠죠? TR율. 자기가 막 살려고 땅을 깊숙이 지금 뿌리가 퍼져 나가는 겁니다. 이분도 비슷한 말씀하시네요. 식물은 인간의 투입에 의지하는 소비자가 아닌 빛, 미생물과의 합성을 통한 생산자이다. 그래서 인간의 역할을 최대한 줄여주는 게 자연재배의 영역이다. 또 같은 얘기 하시네요. 인간의 간섭을 최소화하라. 자, 이분의 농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뭐가 이상하신가요? 예, 사과하고 꽃이 동시에 볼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왜 이럴까요 하고 물어보니까 어떤 분이 저거 사과가 미쳐서 그래요 그러시는데, 제가 예전에 블루베리 키울 때 가을에 제가 물을 많이 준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블루베리가 가을에 피더라고요. 작년에 사과꽃이 가을에 폈었고요. 저희 집은 목련이 막 폈어요, 가을에. 왜 그랬어요? 작년 9월인가 10월이 되게 더웠어요. 식물이 미쳐서 그런 겁니다. 이 기후온난화 때문에 가을이 봄이 온 줄 안 거예요. 자, 그런 게 아닙니다. 지금 이거는 가을에 매달렸던 사과가 겨울에 떨어지지 않고 있다가 봄에 꽃이 피는 거예요. 왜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사과는 왜 빨갈까요? 사과는 왜 맛있을까요? 사과가 빨개야지 눈에 잘 띄고요. 사과가 맛있어야지 동물들이 가서 따서 먹습니다. 동물들이 가서 따 먹어야지 동물들이 움직이면서 똥에다가 사과 씨앗들을 퍼뜨리는 거예요. 그래야 사과가 멸종하지 않고 번식하는 거죠. 네, 그게 바로 사과의 전략입니다. 그러면 사과는 가장 자연에 가깝고 자기 생명력이 왕성한 사과는 끝까지 매달려 있어야 돼요. 그냥 바람에 그냥 뚝 떨어져 가지고서는 그런 게 아니라 동물이 나를 발견하고 나를 먹어줄 때까지 오랫동안 매달려 있어야 됩니다. 즉 생명력이 강한 사과입니다. 이러한 사과가 지금 사과 40개를 먹는 거하고 같은 그런 사과죠. 자, 두 번째, 요 사진을 보시면 이게 배추를 수확하고 나서 이게 지금 밑둥을 이렇게 잘랐죠. 이 배추를 딱 잘라서 수확하고 그 밑을 이 물로 씻어봤대요. 이 땅속에 뿌리가 도대체 어떻게 생겼을까? 씻어봤더니 이분의 표현에 의하면은 바늘로 땅을 찔렀을 때 이 배추의 뿌리를 피해서 들어갈 수 없을 정도로 뿌리가 많이 나 있다는 얘기예요.
왜 뿌리가 저렇게 많을까요? 여러분, 이거는 뿌리는 이건 통로예요. 이런 것들은. 이런 건 통로고, 이런 사이사이에 막 이렇게 보일 듯 말 듯한 것들, 이걸 뿌리털이라고 해요. 근모라고 하죠. 자, 식물은 이 뿌리털이 일을 하는 거예요. 얘는 그냥 통로예요. 영양분을 운반하는 통로고, 이 뿌리털이 많아야지 일을 많이 하는 겁니다. 왜 이렇게 뿌리털이 많을까요? 네, 바로 뿌리가 표면적을 넓히기 위해서 저렇게 뿌리털을 많이 내는 겁니다. 표면적이 왜 넓혀야 될까요? 식물은 광합성을 해서 영양분을 만들면 그 중에 3분의 2는 먹고요. 3분의 1은 이 뿌리털을 통해서 땅 속에다가 영양분을 버립니다. 왜 불필요한 일을 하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왜 낭비를 하지? 그게 낭비가 아니라 흙 속에 있는 미생물들이 달라붙게끔 미끼를 던지는 거예요. 그러면 미생물들이 이 뿌리털에 붙어서 이 포도당을 먹어요. 그리고 대가로 이 미생물들이 미네랄을 넣어줍니다. 식물에게. 그래서 서로 원하는 거를 주고받는 거예요. 실제로 고려대학교 생명공학부 이효정 교수팀에서 연구를 해봤대요. 영양분이 많은 곳과 영양분이 없는 곳의 뿌리가 어떻게 변하는가. 왼편의 그림은 영양분이 많으니까 뿌리털이 안 나와요. 오른편은 영양분이 없으니까 저렇게 뿌리털이 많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식물에 대한 연구가 그렇게 많이 안 돼 있어요, 지금도. 이거는 뿌리혹 박테리아, 콩과류가 어떻게 공기 중에 있는 질소를 고정하느냐, 그거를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자, 지금부터 보실 이 동영상은 캘리포니아의 초등학교 학생들에게 건강한 숲에 있는 흙은 어떻게 저 숲속의 큰 나무들을 먹여 살릴까, <laughs> 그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These towering Douglas firs depend on networks of tiny fungus for water and other nutrients. We typically see only the fungal fruits that poke above the soil, mushrooms. But a lot is happening under the surface. Let's dive below ground to take a closer look. Living fungal threads called hyphae connect the mushroom to an underground network of activity. Ants help maintain healthy soil, aerating the dirt, circulating water, and moving nutrients around. Tiny moss mites dine on miniature worms called nematodes.
Nematodes consume single-celled amoebas, far smaller than our eyes can see. Amoebas devour even tinier bacteria. And bacteria also need to eat. They feed on the remains of previous generations of forest dwellers. In nature, nothing is wasted. The fungal hyphae decompose matter too. And we can follow them toward the roots of the Douglas fir. The fungus wraps around the root tip. Viewing a slice through the root, we see hyphae pushing into the spaces between the tree's cells. At the molecular scale, a chemical exchange takes place. The fungus supplies the tree with much-needed minerals, while the tree provides the fungus with energy-rich sugars. Nutrients for energy. A fair trade.
좀 전에 보신 동영상처럼 이 땅 속에는 이렇게 먹고 먹고 먹히는 그 관계가 복잡하게 거미줄처럼 엉켜 있습니다. 이거를 토양 먹이 그물이라고 해요. Soil Food Web이라고 하죠. 땅 속에는요, 이 한 줌의 흙에 지구상의 인구보다도 더 많은 200억 마리의 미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이런 우주와 같은 땅 속을 우리는 무심코 경운을 해요. 그러면 우주와 같은 도시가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처럼 이 농약을 치면 생태적 사막이 돼요. 아무것도 자랄 수 없는. 자, 건강한 흙은 어떻게 만들까요? 우리는 땅심이 살아야 농사가 잘 된다고 얘기하는데 건강한 흙을 만드는 법에 대해서 알려주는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여기는 미국 농무부 홈페이지예요. 자, 건강한 흙을 어떻게 만드는지 제가 번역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첫 번째, 토양의 교란을 최소화하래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땅을 괴롭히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냥 내버려 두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토양을 괴롭히나요? 첫 번째, 물리적으로 교란해요. 트랙터 같은 게 자꾸 다니면서 경운을 하잖아요. 여러분, 경운을 하면 이 표토 30cm는 부드러워질지 모르지만 그게 지나가면서 그 아래는 딱딱해져요. 이 딱딱한 층을 우리는 경반층이라고 하죠. 이 경반층 때문에 비가 와도 물이 배수가 잘 안 되고요. 식물 뿌리가 깊이 못 들어가요. 막혀가지고.
그리고 화학적 교란은 살충제나 비료, 화학 비료 같은 걸 자꾸 집어넣어서 땅이 오염이 되는 겁니다. 이걸 염류 집적이라고 하죠. 그리고 그 다음에 생물학적 불균형은 단일 작물을 심는 거예요. 다양하지 않고 단일 작물만 심잖아요. 자, 이 세 가지로 토양을 교란시키고 그리고 생물의 다양성을 최대화해야지 땅이 살아나는데 우리는 단일 작물만 심잖아요. 그리고 토양의 피복을 최대화하라. 자연이 가장 싫어하는 게 흙이 노출되어 있는 겁니다. 모래, 사막은 흙이 노출되어 있잖아요. 자, 우리도 이 살갗이 드러나지 않도록 피부가 덮어주잖아요. 피부가 없었더라면 금방 감염됩니다. 이렇게 피부가 보호해 주듯이 이 자연의 흙도 이렇게 덮여 있어야 돼. 피복돼 있어야 돼요. 숲은 뭐로 피복되어 있죠? 낙엽 또는 풀들이 덮여져 있잖아요. 관행농은 무엇으로 피복하나요? 비닐로 피복하죠. 비닐로. 수분이 날아가는 거를 막는데 이 비닐로 하면 숨도 못 쉬고 여름에 뜨거워져요. 그래서 식물들이 성장을 멈춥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살아있는 뿌리의 존재를 최대화하라. 뿌리가 넓고 깊게 들어가게 하라는 겁니다. 아까 TR율 배우셨죠? 네, 잘 보셨죠? 이 동영상의 마지막에 Nutrients for Energy, 에너지를 위한 영양분을 어떻게 얻느냐? Fair Trade라고 말을 하죠. 공정한 거래에 의해서 얻는다는 거예요. 식물들이 광합성을 해서 만든 영양분을 미생물들에게 주고 미생물들은 그 대가로 여러 가지 미네랄을 넣어주는 그런 모습을 보셨습니다.